예, 오전 일찍 여기 복정동 지금 이제 철판을 제거하고 차량 진입판을 설치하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인테리어 업자분들이 이제 지금 좀 시끄럽죠? 예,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철판은 이런 문제가 있어요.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다 오래돼가 녹슬고 휘어버렸어요. 그러니까 차가 이거 같이 설치됐는데 이것도 보세요. 15년 됐고 저건 몇 년도 안 됐는데 다 녹슬어 갖고 저것도 비용이 많은데 좀 설치할 때나 철거할 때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. 두 사람이 와서 이거 반나절 공사해야 되니까 얼마나 들어가겠습니까? 그래서 이거 하시고요. 보시면 이게 지금 다 제거, 이렇게 탈착하려고 지금 계속 잘라냅니다. 예, 차가 이게 못 올라가고 있어요. 이게 휘어버리니까. 그래서 이제 지금 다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약 15m 정도 되니까, 15m 정도 되니까, 여기 이렇게 지금 하시면, 예, 굉장히 길죠. 이것도 거의 한 200만 원 정도 들여서 했는데 이게 거의 사용을 못하고 보세요. 이렇게 휘어버렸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수입차들이나 일반 차들도 못 올라가서 계속 세입자들이 민원이 계속 들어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이제 진입판을 설치했을 때 이제, 한번 다시 보시면서 좀 너무 시끄럽죠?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만 오늘 하고요. 이따 설치할 때 다시 동영상 찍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오늘 복정동 오전에 철판 제거하고요. 오후에 약 22개, 3장 정도 설치했습니다. 예, 오전에도 이렇게 철판 제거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철판으로 하시면 비용도 많이 하고 나중에 녹이 슬거나 이제 휘어갖고 이 수입차들, 예, 여기도 제네시스 있죠. 제네시스 EQ900, K9, 뭐 국산차 같은 경우도 외제차만큼 하부가 얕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높은 데는 못 올라갑니다. 그리고 또 결국은 또 추가 비용이 또 발생됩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진입판 설치된 걸 잘 몰라서 옆에 이제 저희 설치된 거, 여기 옆에 게 한 10년 넘은 겁니다. 이 연락처를 요걸 보고 전화를 주신 겁니다. 예. 그래서 여기 이 건물주가 어르신인데 저희 아버님 나이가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쭉 설치했습니다. 예. 그래서 쭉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오래되고요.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설치하게 되면 불법 주차나 그 다음에 도로에다가 차를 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낮에도 요새는 차가 굉장히 많잖아요. 그 다음에 세입자들이 여기도 일반 빌라다 보니까 세입자분들이 거의 다 차를 갖고 들어오거든요. 차를 댈 수 없으면 입주가 안 되다 보니까 여기도 이제 여기 복정동 맨 끝쪽입니다. 그런데도 이렇게 차가 많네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, 이걸 잘 보시고 지방 같은 데는 아직도 잘 몰라요. 파이프를 대거나 철판을 대거나 뭐 각목을 대거나 아직도 그렇더라고요. 20년, 25년이 됐는데. 그래서 이렇게 잘 설치하시면, 예, 이건 또 트럭도 다 올라다니고 여기서 택배 차량도 많이 다니잖아요. 그러다 보면 깨질 수가 있어요. 재생이나 플라스틱 쓰지 마시고 꼭 영광상사 정품 쓰시면 여기 관공서나 저희 대기업에도 다 납품하니까 유튜브에 다 올라와 있습니다. 잘 보시고 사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약 6시간에 걸쳐서 다 마무리했고요. 다음 또 영상에서는 이제 또 좋은 모습으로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전국 100여 개 지점에서 무료 상담, 무료 또 설치하고요. 현장에 또 저희가 지점에서 다 나가니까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